조 이름 먼저 소개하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다시.
하나, 둘, 셋. 예! 예, 예, 이거죠입니다.
이거죠?
네. 이거죠. 네. 저희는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평소에 어떻게 우리가 올바르지 못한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지를 돌아본 뒤에 열매 맺는 사람이 되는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입학한 93년생 파릇파릇 솜털 오진우입니다. 그 옆에 솜털 넘버 2 박성윤입니다. 지금 털갈이 중인 애니. 완제품 <laughs> 정진의 나원입니다. 저희 군모 <laughs> 박지혜 언니십니다. 저는 교장 김가연입니다.
오늘 수양회 오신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나 반갑고요. 저희 조에서 준비한 꽁트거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많은 크리스천 분들께서 정말 좋은 신앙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런 신앙을 갖기 위해, 보석과 같은 신앙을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많이 이렇게 궁금해하고 또 그런 신앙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사시는데요. 저는 이 자리에 오늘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신앙의 달인들을 만나러 인터뷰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어떤 분들께서 신앙의 달인으로 이렇게 소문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한 분씩 만나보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우선 저희 신앙의 달인으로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신 한 분을 뵈러 왔는데 지금 예배 중이신 것 같아요. 지금 헌금 시간인 것 같은데요. 잠깐.
굉장히 굉장한 헌금을 하시고 그 손을 한 번만 더 만져봤으면 좋겠. 이거 테이프! 아, 이분은 좀 잘못 알려주신 것 같네요. 자, 이번에 정말 신앙의 달인으로 알려주신 다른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은 지금 찬양에 흠뻑 취해서 평소에도 날마다 이렇게 찬양을 들으시면서 이렇게 정말 모습만 봐도 은혜로운데요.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평소에 저희 찬양팀들도 있지만 다들 주중에도 서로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찬양을 함께 나누면서 그렇게 삶을 사는데 여기 또 그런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아, 정말 어떤 찬양인지 함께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분도 아니었어요. 아, 정말, 정말 당황스럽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정말. 이번에는 제가 아이홉에 와 있는데요. 그 팬케이크 하우스 아니죠? 여기 이제 기도하는 사람들의 아이홉에 와 있습니다. 여기도 한 아름다운 여성분께서 지금 열심히 기도를 하고 계신데요. 지금 성령 충만하신 것 같아요. 정말 이 아름다운 기도하시는 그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대학교 성령 충남대학교 골라 골라 아무거나 골라 양파 대박. 어?
뭐예요, 이거 기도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지? 물어! 물어!
아, 정말 또 너무 죄송합니다. 아, 이번에 정말 만나뵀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떤 달인이신가요?
네, 저는 전도의 달인입니다.
아, 전도의 달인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저희 쉼터교회 분들하고 한번 전도를 어떻게 하시는지 저희가 배워보고 싶거든요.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저희 마침 몇 명 오네요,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회 나오세요, 꼭.
네, 알겠습니다. 와, 박수 먹어야겠다.
안녕하세요. 교회 내일 나와, 꼭.
어.
클럽 타임. 네, 교회 내일 꼭 나오세요. 네, 10시.
또 닦아야지.
너무 리얼해.
뭐 하는 거야? 쓸데없이.
이거 전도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다 돈 주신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오늘 실망의 연속인데요. 아, 정말 저희가 찾는 그 달인은 도대체 어디서 만날 수 있는지. 쉼터교회라는 곳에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알려주신 달인이 있어서 한번 만나러 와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신앙의 달인들을 찾아다니고 있거든요.
네.
또 쉼터교회라는 곳에서 많은 분들이 우리 박지혜 성도님을 추천해 주셨더라고요.
아, 네. 네.
네, 어떤 달인이신가요?
잘못 찾아오신 것 같아요. 전 아닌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아닌데요. 제가 자랑할 것은 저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보혈의 피밖에 없습니다. 잘못 오신 것 같아요.
정말이에요?
네,
뭔가 자랑하실 게 분명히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자랑할 건, 정말 제가 나의 나 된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이 제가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저는 너무 죄도 많이 짓고 죄인 중에 괴수일 뿐이에요. 다른 분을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니라고 하시는데 오늘 만나 뵀던 분들 중에 저는 가장 좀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네, 저희가 같이 이렇게 오늘 다 은혜 받기 위해서 또 평소에 생활하시다가 지쳐있고 마음의 위로가 필요하시고 많은 분들이 계신데 저희들이 다 이렇게 수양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면서 이렇게 왔잖아요. 기쁨에도 이렇게 같이 와서 즐겁게 뛰어놀고 너무나 좋은데요. 저희들 그 지난 생활도 한번 돌아보고 또 새학기를 맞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의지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은 과연 어떤 것인지 생각해보는 그런 수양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들 삶 속에서 되게 부족한데 아니라고 부인하고 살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잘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 때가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내일 수양회 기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우리가 다 우리들의 집으로 학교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좀 같이 모여서 인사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